자, 17번 문제 봐봐. 자연수 10을 몇 개의 자연수 합으로 표현한대. 예를 들어서 10은 10으로 표현할 수 있고, 10은 1 더하기 9로도 표현할 수 있고, 또 10은 1 더하기 1 더하기 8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런데 조건을 봐봐. 더하는 순서가 다르면 다른 경우로 취급한대. 이 말은 뭘 얘기하는 거냐 하면, 예를 들어서 10이란 수를 1 더하기 9라고도 쓸 수 있고, 또 10이란 수를 9 더하기 1로 쓸 수 있는데, 여기 보면 더하는 순서가 다르지? 그러면 이럴 때 다른 경우로 취급하자, 이런 조건이 있는 거야. 자, 숫자가 크기 때문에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우리가 4라는 자연수 갖고 생각을 해보자고. 자, 4라는 자연수를 표현하는 방법은 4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고, 1 더하기 3, 또 3 더하기 1, 또 1 더하기, 아니 1은 요거 빼고, 요는 빼고 나서 이제 어떻게도 표현할 수 있냐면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네. 2 더하기 2라고도 표현할 수 있고, 또 1 더하기 1 더하기 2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고, 기타 등등 이렇게 표현할 수 있더라는 거야. 요 과정을 조금 이해해 보자고. 우리가 지금 표현하고자 하는 게 뭐냐 하면, 지금 요 4라는 수야. 저 4라는 수를 표현하기 위해서 어떤 생각을 했냐 하면 이런 생각을 해보자고. 봐봐. 네모를 4개를 그렸다 생각하는 거야. 네모를 여기다가 이렇게 4개를 그려주고 나서 이때 이 네모 4개를 나누는 요 칸막이를 각각 여기를 A1, A2, A3 이렇게 칸막이 이름을 붙이자는 거야. 그런 상태에서 만약에 여기 칸막이가 3개가 있는데 이 칸막이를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으면 그때는 어떻게 표현된 거냐 하면, 그때는 4는 4칸이 그대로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거야. 만약에 칸막이를 A1을 선택했다 생각하면 요 말은 무슨 얘기냐면 요 놈을 선택했다는 거야. 그럼 여기는 한 개가 남고 여기는 세 개가 되기 때문에 이때는 요 놈은 4는 1 더하기 3 이렇게 표현한 걸 의미한다라는 거야. 만약에 여기서 다시 칸막이를 요 A1과 A3를 택했다 생각해보자. 이번에는 A1과 칸막이를 A3를 택했다 생각하면 요 놈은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가 있어. 이렇게 택했다 생각하면 요 놈을 이렇게 보자는 거야. 봐봐.
이렇게 택하면은 A1과 A3를 택하면 이쪽에 한 칸, 그 다음에 이쪽에 한 칸이 있고 가운데는 두 개가 남아. 그러니까 요 놈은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 4라는 놈은 1 더하기 2 더하기 1 이렇게 표현됐다라는 거야. 자, 그렇다면 이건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 다시 보면 여기 집합 A1, A2, A3를 원소로 갖는 집합의 부분 집합을 구했을 때 첫 번째 해당되는 게 뭐야? 요거는 공집합을 얘기하는 게 된다는 거고, 요렇게 되는 모습은 부분 집합으로 바꾸면 요 놈은 A1을 뽑아낸 모습이다라는 거야. 그리고 요 놈은 결국 뭘 얘기하는 거야? A1과 A3를 부분 집합을 원소로 갖는 부분 집합이 되는 거야. 아, 그러면 4라는 수를 표현하는 방법은 요 우리 구한 요 집합의 부분 집합 개수만큼 합으로 표현할 수 있겠네. 그래서 2의 3승계에서 8가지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4라는 수를 이렇게 해석했다면 지금 우리가 풀고자 하는 건 뭐냐 하면 이거 다 지우고 이거 다 지우고 우리는 지금 10이라는 수를 표현하는 걸 생각하는 거야. 이거 다 지우고 나면 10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이렇게 쓸 수 있어. 네모를 몇 칸 그려야 돼? 10개의 네모를 그려야 돼. 자, 그럼 10개의 네모를 그렸다 생각하는 거야. 여기다가 이렇게 10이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10개의 네모를 그리는 거야. 1개, 2개, 3개, 4개, 룰루루 해서 10칸을 그리고 나면 이때 칸막이는 몇 개가 생기냐면 A1이란 칸막이, A2라는 칸막이, A3, A4, 그 다음에 A9까지 칸막이가 9개가 생길 거야. 그러면 10을 표현하는 방법이라는 건 결국 뭘 얘기하는 거냐 하면 A1부터 A2까지 해서 A9까지를 원소로 갖는 요 집합의 부분 집합 개수만큼 10을 자연수의 합으로 표현하는 방법수가 나올 거야. 따라서 답은 2의 9제곱개가 답이다. 이렇게 푸는 문제야. 자, 이제 18번 문제 보자. 18번 문제는 어떻게 돼 있냐면 세 개의 집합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런데 세 개의 집합 A, B, T에 대해서 T라는 집합을 어떻게 약속했냐면 합집합에서 교집합을 차집합하는 모습으로 약속했다는 거야. 자, 그럼 1번부터 보자. 1번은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할 거야. A가 무한집합이니까 요 A를 자연수 집합이라 보자는 거야. 그래 놓고 나서 B도 자연수 집합이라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냐 하면 자연수 합집합 T란 놈은 이게 합집합하면 자연수 집합이 될 테고 교집합도 자연수 집합이 될 거야. 그럼 T가 뭐가 돼? 공집합이 돼버리지. 그러니까 1번은 틀렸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2번 보자. 2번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 2번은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 B가 유한이래. 그래서 B의 집합을 뭐로 볼 거냐 하면 우리가 공집합으로 보자고. 그리고 나서 A라는 집합을 원소 한 개 있는 놈으로 보자는 거야. 그러면 T란 놈은 어떻게 되냐면 합집합을 하면 요 놈만 남고 거기에 차집합, 교집합은 공집합이 되는 거야. 그러면 T가 유한집합이 되지. 그러니까 여기 T가 무한집합이라 불렀기 때문에 틀렸다는 거야. 2번도. 자, 3번 보자. 3번은 어떻게 돼 있냐면 교집합이 유한집합이면 T는 무한집합이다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럼 생각해봐. 여기 보면 교집합이 유한집합이란 말이야. 그렇다고 해서 T가 무한집합이 됐냐? 아니네. 그래서 3번도 틀렸다는 걸 알 수 있어. 자, 그 다음에 5번 보자. 5번. 5번부터 볼게. 5번은 뭐라 돼 있냐면 T가 유한집합이면 AB가 모두 무한집합이다 이랬단 말이야. 그러면 과연 그럴까? 생각을 해봐. 봐봐. 예를 들어서 A라는 집합이 원소 1을 갖고 여기처럼 B처럼 요게 공집합이 됐다 생각하면 T는 분명히 유한집합이야. 근데 AB 모두 무한집합이다? 말도 안 되는 소리지? 틀렸다는 거야. 그런데 4번은 맞아. 4번은 맞기 때문에 설명할 게 없는 거야. 합집합이 유한집합이 되면 요놈이 유한집합이 된다는 것은 교집합도 따라서 유한집합이 되는 거야. 유한집합에서 유한집합을 차집합하니까 T는 유한집합이 된다. 정답은 4번이 된다라는 거야. 19번 문제는 방정식이 주어졌어. 여기 보면 x의 세제곱 플러스 a-1의 x제곱 플러스 4-a의 x 마이너스 4는 0 이러한 방정식이 있는데 그 방정식의 해를 근으로 갖는 집합이 A라는 거야. 그런데 NA는 집합의 원소 개수가 한 개, 두 개라는 거야. 집합 A의 원소가 두 개라는 거야. 그리고 여기 X가 실수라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요 3차 방정식이 실근이 두 개 나온다. 그걸 얘기하는 거야. 그 말은 바꿔서 얘기하면 요 3차 방정식이 뭘 갖는다? 중근을 갖는 그거를 물는 거야. 자, 그러면 일단 인수분해를 해야 돼. 자, 이놈을 인수분해 하려고 잘 보니까 어떤 게 보이냐 하면 봐봐. 여기가 마이너스 a가 있고 여기에 a가 있어. 그 말은 x에다가 1을 대입하면 된다는 거네. 자, x에다 1을 대입하면 1 플러스 a 마이너스 1 더하기 4 마이너스 a 마이너스 4 돼서 0이 되는 걸 알 수 있네. 따라서 이게 0이 되니까 결국 요 방정식은 1을 근으로 갖는다는 얘기네. 자, 그래서 인수분해 하자. 요걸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1로 나눠 떨어지고 여기 x 세제곱이 나오려면 x제곱이 있어야 돼. 그리고 나서 여기 플러스 ax가 있어야지만 요 안에 걸 곱했을 때 마이너스 x제곱과 ax제곱이 나오겠지? 그래서 이걸 맞추고 상수항을 보면 여기에 플러스 4가 있다는 걸 알 수 있다라는 거야. 이놈은 0. 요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모습이 되는 거야. 여러분들은 조립제법을 써서 계산하면 돼. 조립제법을 쓸 수 있는 사람은 조립제법 써서 계산하면 되는 거야. 자, 이쪽은 지우자. 여기 지우고 나서 이렇게 됐어. 그리고 요놈이 중근이 되는 방법은 두 가지야. 어떻게 가능하냐 하면 첫 번째인 케이스는 요런 경우야. 여기서 요놈이 x equal 1이라는 근을 가져가지고 요놈이 x 마이너스 1의 제곱을 중근으로 가지면서 요렇게 되는 모습, 요런 경우 하나 가능하고, 또 다른 경우는 어떤 경우 가능하냐면 요놈 앞에 있는 놈 x 마이너스는 그대로 있고 요 뒤쪽 우리가 이제 구한 요 뒤쪽에 있는 요 식이 어떻게 되는 거야? 요 뒤쪽에 있는 식이 완전 제곱식이 되는 거야. 요 놈이 요렇게 해서 제곱되는 모습이 가능하다라는 거야. 그래서 두 번째 식은 뒤에 게 제곱은 0, 요런 모습이라는 거야. 자, 요런 모습이 가능하니까 그 경우의 수대로 계산을 하면 되겠네. 자, 계산하면 어떻게 나오냐면 첫 번째 요 경우는 2를 대입해서 0이기 때문에 2를 대입하면 1 플러스 a 플러스 4가 0이라는 식이 나와. 그래서 여기서는 a 값이 마이너스 5가 나오는 걸 알 수 있다라는 거야. 자, 두 번째인 케이스는 여기가 뒤에 식이 완전 제곱식이 되는 거니까 뒤에 식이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판별식 d가 0이 돼야 돼. 자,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무엇을 알 수 있냐면 판별식 d를 구하면 b제곱 마이너스 4ac니까 16이 0 되는 거네. 그리고 요런 모습일 때는 그때는 a값이 뭐뭐 나오냐면 a값은 4 또는 a값은 마이너스 4가 나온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a값을 전부 다 더하래. a값을 전부 다 더하면 a의 합은 마이너스 5가 나오는 걸 알 수 있다라는 거야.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잊지 말아야 될 거는 이 식은 잘 보면 삼중근을 가질 수 없다라는 거야. 삼중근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만 계산한 거야. 자, 그 다음에 밑에 20번 문제 봐봐. 20번 문제는 문제 뜻이 뭐냐 하면 요런 모습이야. 20번 문제는 자연수 전체의 집합이래. 자연수 전체의 집합에 부분 집합 AB가 있는데 A는 6의 세제곱의 약수를 갖는 집합이래.
그리고 집합 B는 완전 제곱 형태를 원소로 갖는 집합이야. 근데 X가 바로 A의 원소가 돼야 돼. 그런 상태에서 A차 집합 B의 원소 개수를 구하래. 자, 그러면 먼저 A를 먼저 보자고. 집합 A는 어떻게 결정할 수 있냐면 6의 세제곱을 소인수 분해하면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 모습이야. 아, 그렇다면 집합 A의 원소 개수는 금방 구할 수 있네. 몇 개가 되냐면 1씩 더해서 곱하니까 집합 A의 개수는 16개가 나와. 그런 다음에 우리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게 N의 A 교집합 B의 여집합 개수고, 요 놈은 다시 집합 A의 원소 개수에서 뭘 빼는 거냐 하면 A 교집합 B의 개수를 빼는 모습이 돼. 그지? 그럼 앞에는 16개라는 거 알았어. 뒤쪽만 계산하면 되겠네. 뒤쪽을 잘 보면 요소 잘 봐야 돼. 요 놈은 어떤 모습이냐면 원소를 뭘 갖냐면 집합 A의 원소 중에서 완전 제곱수를 갖는 거야. 자, 그러면 6의 세제곱에서 완전 제곱 형태가 만들어지는 경우는 몇 가지가 나오는지 보자. 먼저 1의 제곱을 찾아낼 수 있겠지. 그 다음에는 2의 제곱도 안에 들어있겠지. 그 다음에 3의 제곱이 들어있고, 그 다음에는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이 들어있을 수 있다는 얘기야. 자, 그러니까 이거로부터 요 놈이 결국 뭐야? A 교집합 B에 들어갈 원소라는 거야. 그러니까 원소 개수가 몇 개 나와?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오지. 그래서 여기는 4가 되는 거야. 따라서 이 값을 계산하면 답은 12가 답으로 나온다. 그런 문제는. 자, 21번 문제는 보면 문제가 어떤 뜻이냐면 집합 A의 원소가 이렇게 4개가 있다는 거야. 4개가 있는데 그 집합 A의 원소는 뭐뭐 있냐면 A, B, C, D 이렇게 4개를 원소로 갖는 집합이야. 근데 집합 B를 어떻게 약속했냐면 집합 A의 원소 2개를 더한 값을 우리가 G라고 놨다라는 거야. 그 놈을 원소로 갖는 놈이야. 그리고 이때 더할 때 X랑 Y는 같아지면 안 돼. 그러면 생각해보자. 서로 다른 놈을 더하는 거니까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요 4개의 수 중에서 2개를 뽑는 방법수는 6가지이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여기 집합 B의 원소 개수가 지금 보면 6개 나왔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거는 우리가 이제 어떤 생각을 하냐면 가정을 해보자. 여기서 만약에 이놈이 크기 순으로 A보다 B보다 C보다 D 이런 크기라 가정한다면 가장 작은 수는 A 더하기 B가 가장 작은 수로 나오고 그 값은 10이라는 걸 알 수 있어. 가장 큰 수는 C 플러스 D가 가장 큰 수가 되고 그 값은 18이 되는 걸 알 수 있어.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물은 게 뭐냐 하면 요 집합 A의 원소의 총합을 물었단 말이야. 그렇다면 이놈을 세로로 더하면 뭐가 나오냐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남고 이때 이 값은 28이 돼서 답은 28이 답이다. 이렇게 구하는 문제야. 자, 22번 문제는 뭐냐 하면 전체 집합 원소가 1부터 5까지를 원소로 갖는 집합이 전체 집합이야. 근데 A는 원소를 3하고 5를 갖는데 그런데 이런 조건이 만족된다는 거야. 그렇게 되는 집합 B의 개수는 몇 개냐? 이게 문제야. 우리가 문제를 보면 A 차집합 B가 공집합이 되는 뜻이지. 왜? A 교집합 B의 여집합이 결국 A 차집합 B랑 같기 때문에. 자, 그럼 이 차집합이 공집합이 된다는 것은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A는 이렇게 B에 포함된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요 집합 B는 결국 전체 집합의 부분 집합이 된다라는 거네. 자, 그러면 이제 집합 원소를 한번 써볼까? 집합 A는 3, 5를 원소로 갖고 있어야 되고 여기 B가 되고 전체 집합은 지금 1, 2, 3, 4, 5야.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집합 B라는 놈은 전체 집합의 부분 집합 중에서 3과 5를 포함한 부분 집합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요 특정 조건 3하고 5를 제외시킨 다음에 나머지 원소 1, 2, 4로 이루어진 부분 집합을 구하고 나서 3, 5를 대입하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집합 B가 나오네. 따라서 집합 B의 개수는 2의 세제곱해서 8개가 나온다. 그런 문제를 묻는 거야. 자, 이제 23번 문제로 가자. 23번 문제는 어떻게 돼 있냐면, 자, 이렇게 문제를 보면 이런 식으로 돼 있어. 지금 집합 AN이라는 놈은 어떤 놈을 원소로 갖고 있냐면 x값을 원소로 갖는데 어떻게 돼 있냐면 n 플러스 1부터 시작해서 2n 플러스 3까지를 원소로 갖는 놈이래. 자, 그래 놓고 1번 문제는 문제가 뭐냐 하면 n까지의 교집합이 공집합이 되지 않는 n의 최대값이 얼마냐. 2번 문제는 교집합이 공집합이 되는 n의 최소값이 얼마냐. 요걸 물었단 말이야. 자, 그러면 하나하나 한번 계산해 볼게. 일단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A1이라는 집합은 어디부터냐 하면 2보다 크고 1 대입하면 x가 5까지 이런 모습이네. 그리고 나서 여기서 막바로 A4를 계산해 볼 거야. A4를 계산하면 왜 A4를 계산하냐면 요 값에다가 4를 대입하면 우리가 지금 관심 가져야 될 5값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 자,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나오냐면 여기서 A4라는 값은 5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가냐면 x가 여기다 4를 대입하면 11이 나오는 걸 알 수 있어. 그 다음에 다시 A5를 계산하자고. 5를 계산하면 얘는 6보다 크거나 같고 x가 이렇게 되면서 5 대입하면 13이라는 값이 나오네. 자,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하나의 직선 위에 한번 표현해 보자고. 자, 직선 위에 표현하면 이렇게 돼. 먼저 이렇게 x축을 잡아놓고, 자, 이제 빨간색으로 A1을 한번, 아니다. 파란색으로 A1을 나타내 보자. A1은 여기 2부터 시작해서 여기 5까지 요 범위를 갖는 집합이 A1이야. 자, 그런데 봐봐. A4를 만약에 빨간색으로 그린다면 A4는 여기 봐봐. 여기 5부터 시작해서 A4는 11까지 가는 놈, 요 놈이 A4가 되는 거고, 자, 이제 초록, 무슨 색인지 모르겠다. 요 색을 까만색으로 하자. 아니다. 무슨 색으로 하냐. 초록색으로 보면 초록색 A5는 어디부터냐면 여기 6부터야. 6부터 시작해서 A5는 어디까지 가냐면 13까지 가는 게 A5야. 자, 그럼 생각해보자. 먼저 교집합이 공집합이 되지 않으려면 어디까지 가야 되냐면 4까지 가야 돼. 그래야지만 여기 4까지 갔을 때 공통인 놈이 5가 나오는 거야. 교집합이 5가 나올 수 있는 거는 A1부터 시작해서 최대 A4까지 갔을 때 교집합이 나올 수 있어. A5가 되면 A1에서 A5가 되면 요 A5와 A1이 교집합이 없기 때문에 이놈은 공집합이 나와. 자, 그렇다면 이제 1번 문제 교집합이 공집합이 되지 않는 최대값이 얼마냐 물으면 그 값은 4가 될 거야. 그 다음에 최소값이 얼마냐 물으면 그 값은 5가 되겠네. 요런 문제다라는 거야. 24번 문제는 문제 뜻이 뭐냐 하면 10 이하의 자연수를 원소로 갖는 집합이 A가 있다는 거야. 그런데 A의 부분집합 X가 있는데 어떻게 되냐면 원소 개수는 3개가 되고 집합 X의 모든 원소의 합은 3의 배수가 된다라는 조건이 있어. 자, 그러면 이러한 문제를 풀 때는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합이 3의 배수야 되게 요 조건 때문에 요 10 이하까지를 어떻게 할 거냐면 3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1 나오는 수 집합을 우리가 A1이라 본다면 요 A1으로 올 수 있는 놈은 1, 4, 7, 그 다음에 10 이렇게 있겠네. 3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1 되는 놈.
다시 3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2가 되는 놈을 한번 찾아보자고. 그거는 2, 5, 그 다음에 나머지가 3으로 나누면 2가 되는 놈은 8, 그 다음에 11, 이렇게 4개의 수가 있겠네. 이제 3으로 나눠 떨어지는 놈, 3의 배수 모습은 뭐뭐가 있냐면 3, 6, 9, 12 이렇게 있겠네. 각 그 집합 안에 4개의 원소가 쏙쏙 들어가. 자, 그러면 3의 배수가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 하면 경우의 수를 한번 써볼까? 어떤 경우냐 하면 여기서 한 개 뽑고 여기서 한 개 나오고 여기서 한 개 나오고 여기서 한 개 나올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면 3의 배수가 되는 현상이 일어나. 또 어떤 경우 또 가능하냐면 어떤 경우 가능한지 보자. 여기에 여기 맨 앞에 있는 집합에서 여기에서 3개를 뽑으면 여기서 아이고, 색깔이 안 나오냐. 여기서 맨 앞에 있는 집합에서 원소 3개를 뽑으면 어떻게 되겠어? 나머지가 1 되는 놈이 3개 나오면 이때는 3의 배수가 될 거야. 이제 3개 뽑으면 끝이니까. 또 어떤 경우냐면 나머지가 2가 되는 놈에서도 여기서 3개를 뽑으면 어떻게 돼? 봐봐. 요놈, 요놈, 요놈 더하면 나머지가 2, 2, 2가 되면서 더하면 6이 되니까 3의 배수가 돼. 또는 여기서 3개 뽑을 때도 3의 배수가 된다라는 거야. 그럼 먼저 한 개 한 개 뽑는 방법은 어떻게 되냐면 꺼내는 방법이 첫 번째 A1에서 나오는 게 4가지, A2에서 나오는 게 4가지고 그 다음에 A3에서 나올 수 있는 게 4가지가 돼. 그래서 여기서 4의 3제곱해서 먼저 64개가 하나 나와. 요런 경우 집합 X가 64가지가 나오고 그 다음에 4개 중에서 3개 뽑는 경우가 몇 개 생기냐면 3개 뽑는 경우가 3가지가 나와. 그래서 이걸 곱하기 3 해주니까 여기서 12가지가 나와. 그러면 이거를 전부 다 더하면 둘을 더하면 전부 76가지의 가능한 집합 X가 존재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야. 자, 25 문제는 학교 앞에 문방구가 3개가 있다는 거야. 그런데 1년 동안 100명의 학생에 대해서 조사를 해보니까 ABC 문방구를 사용한 학생 수가 각각 91명, 85명, 58명이다 라는 거야. 우리가 이렇게 하자고. A 문방구 쓴 학생 집합을 집합 A라 봐서 NA라 쓰면 요놈이 91이란 얘기고, B 문방구를 쓴 학생들을 집합 B라고 본다면 이때 MB가 85란 얘기고, 마지막으로 집합 C는 얼마가 되냐면 요놈은 58명이다 라는 거야.
자, 그런데 1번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ABC를 모두 다 이용한 적이 있는 학생 수의 최대값은 얼마냐, 이걸 물었다고. 그러면 최대수가 되려면 어떤 경우냐 하면, 이런 경우는 생각해 보면 집합 A가 요렇게 있을 때 A가 제일 많으니까 지금 그 안에 B가 들어가 있다 생각하고 그 안에 인원수가 제일 적은 C가 들어갔다고 생각했을 때 이때 세 문방구를 동시에 사용한 학생 수의 최대값은 결국 집합 C의 원소 개수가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1번 답은 58이 되는 걸 알 수 있다라는 거야. 자, 그 다음에 2번에 가서 2번에서 뭘 물었냐면 ABC를 모두 이용한 적이 없는 학생 수의 최대값을 물었어. 이용한 적이 없는 학생의 최대가 된다는 것은 결국 여기다가 전체 집합을 요렇게 그려놨을 때, 전체 집합이 요렇게 그렸을 때 밖에 요 집합 A 바깥쪽에 우리가 색칠하는 요 부분에 학생들이 결국 뭐가 되는 거야? 요 부분의 학생들. 이 A의 여집합이 결국 ABC 문방구를 모두 다 사용하지 않는 학생 수의 최대값이 되겠지. 따라서 요 놈은 어떻게 되냐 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전체 인원수 100명에서 빼기 집합 A의 A 문방구 사용 학생 수를 빼면 돼. 이런 그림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100 빼기 91이니까 최대값은 9다. 이렇게 구할 수 있다라는 거야. 자, 3번이 조금 어려워. 자, 3번을 풀기 전에 이거 지우자. 3번은 어떤 모습인지 한번 보자. 3번은 어떤 문제냐면 이런 뜻이야. 문제가 ABC를 모두 다 이용한 적이 있는 학생을 묻는 거야. 그 말은 뭘 묻는 거냐면 N에 A 교집합, B 교집합, C 요 학생 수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거야. 그럼 요 값을 최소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개념을 쓸 거야. 봐. 우리가 집합 X의 원소 개수는 어떻게 구했냐면 전체 집합 원소 개수에서 뭘 뺐냐면 집합 X의 여집합 개수를 뺐다고. 그런 다음에 어떤 생각을 하냐면 요 값이 최소가 되려면 요 값은 최대가 돼야 돼. 요 생각을 하자는 거야. 자, 그렇다면 같은 원리에서 우리가 지금 집합, 요 교집합 세 개의 교집합을 우리가 X라 놨단 말이야. 그럼 요 놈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전체 집합 인원은 100명에 100명. 거기에서 N에 잘 봐. 우리가 A 교집합, B 교집합 C의 여집합을 계산하면 드모르간 법칙에 의해서 이거는 A의 여집합 합집합, B의 여집합 합집합, C의 여집합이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가 뭐가 남냐면 A의 여집합 합집합, B의 여집합 합집합, C의 여집합 이런 모습이 되더라라는 거야. 자, 그리고 나서 이 부분은 다 지우자. 이제 아까 좀 전에 얘기한 거 다시 한번 봐봐. 좀 전에 어떤 얘기를 했냐면 지금 요게, 아이고, 요 놈이 지금 최소가 되려면 요 값이 최대가 돼야 돼. 최대가 되려면 요 뒤에 개수는 어떻게 나와야 되냐면 요런 모습이 돼야 돼. N에 A의 여집합 더하기 N에 B의 여집합 더하기 N에 C의 여집합 개수, 요런 모습이 될 때 요 값이 최대가 된다는 거야. 여기서 빼기가 붙으면 안 된다는 거야. 뒤쪽에. 이해가지? 빼기가 나올 수 없다라는 거야. 그럼 최대가 아니니까. 자, 그렇다면 간단한 계산하면 끝나네. 집합 A의 원소가 91명이니까 여집합 개수는 몇 명이 돼? 9명이 될 테고, 집합 B의 원소 개수는 몇 개가 되냐 하면 85명이 집합 B니까 15명이 될 테고, C집합의 여집합은 42명이 되겠네. 자, 그러면 이걸 전부 다 더하면 얼마가 되냐면 요 놈이 24니까 24랑 더하면 몇 명이야? 66명이 되겠네. 따라서 최대값이 될 때는 어떻게 되냐 하면 100 빼기 66이 돼서 결국 요 값이 최대가 될 때 66명이 됐으니까 요 최소값은 얼마가 나온다는 얘기야? 100에서 66을 빼니까 34명이 최소값으로 나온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